네, 오늘 캄보디아 선교지 방문을 앞두고 저희들이 선교 구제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올해는 어, 저희가 섬기는 노진태 선교사님께서 섬기고 계시는 캄보디아에 어, 특별히 은혜 기도 국제학교를 방문하게 될 것입니다. 원래 이천이 년도에 제가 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선교사님께서 이천이 년도에 어, 파송을 받으셔서 캄보디아에 가셨는데 처음에는 이제 교회 사역을 시작하셨어요. 교회 사역을 시작했는데, 근데 이제 아이들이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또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이런 과정에서 어, 우리 한국교도 뭐 그런 현상이 좀 있습니다만은 어, 그 과정을 등급을 올라갈수록 아이들이 교회를 떠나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을 보고 굉장히 좀 어, 아쉬워하셨어요. 그래서 어, 차라리 그럴 바에야 학교 교육 사역에 어, 좀 어, 방향을 바꾸어서 그래서 이제 학교를 건립하고 어, 학교 사역, 교육 사역 쪽에 이렇게 어, 사역을 시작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어엿하게 은혜 기도 국제학교를 어, 세웠습니다. 뭐 사진을 제가 몇 장 준비했는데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사진을 보시면 저 건물이 예전에 있는 건물을 헐고 다시 새롭게 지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다음 사진 보시면 그곳에 있는 학생들이 이제 수업을 하고 사진을 찍은 아이들 아주 해맑게 웃고 밝고 참 사랑스럽게 이렇게 아이들이 있습니다. 교복을 다 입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저건 전체 강당에 모여서 전체 모임을 하는 그 사진이고요. 또 그 다음 보시면은 아마 저기 학생들은 이제 아마 고학년인 것 같아요. 고학년 학생들이 책상에 앉아서, 여러분 혹시 뭐 우리 간다고 하니까 뭐 하, 책상도 없는 뭐 그런 데서 뭐 창고 같은 데서 공부한다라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셨죠, 그죠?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럼, 그럼 내가 이미 후진해 뒤떨어졌다는 것인데, 자, 그 다음 사진 보시면 이제 태권도 아마 팀이 가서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태권도 어, 도복을 입고 어, 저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자, 그 다음 사진 보시면, 그 다음 사진은 이제 유치원, 유치부 이제 졸업 사진입니다. 아, 아이들이 아주 멋진 이제 가운을 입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우리가 캄보디아에 대해서 그냥 뭐 캄보디아, 캄보디아 하는데 뭐 어느 정도 잘 알고 있는지 좀 기본적인 몇 가지 상식이 좀 필요합니다.
먼저 우리가 가보았던 베트남 있죠, 그죠? 베트남이 캄보디아에, 캄보디아에 우리가 지도를 볼 때 동쪽에, 어, 오른쪽에 딱 있고요. 그 다음에 캄보디아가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태국이 있습니다. 태국이. 그 다음 그 위에는 라오스가 있고요. 그 라오스 그 위에 중국 본토가 이렇게 있습니다. 어, 베트남이나 태국에 비해서 캄보디아는 좀, 좀 많이 가난한 어, 그런 나라입니다. 거기 종교는 소승불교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 뭐 기독교, 이슬람, 뭐 힌두교 이런 종교들이 이렇게 아주 소수로 이렇게 어, 포진해 있습니다. 캄보디아는 입헌 군주제입니다. 그래서 국왕이 있고 국왕이 국가 수반으로 있고 실질적인 그 의회 수반은 총리가 그 나라를 이렇게 경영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빈부격차가 좀 심한 편이고요. 또 뭐 우리도 옛날에 그랬죠. 부정부패가 좀 있는 그런 어, 상황입니다. 캄보디아 하면 우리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가 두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는 어, 킬링필드라고 아마 여러분 아실 겁니다. 어, 아시아의 홀로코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킬링필드는 일 차, 이 차가 있는데 일 차는 어쩐지 하면은 베트남 전쟁 때에, 베트남 전쟁 때에 어, 베트남이 캄보디아 동쪽 지역에 막 들어와 가지고 자기들이 그 지하 터널을 뚫어서 전쟁 보급로로 이렇게 터널을 이용했었어요. 그래서 미군이 그걸 알고 거기에 무차별적인 폭격을 가하는데 사실 그 땅은 베트남이 아니라 캄보디아 땅이거든요. 그래서 국제법을 어겨하면서까지 폭격을 가해서 수십만 명이 그 폭격으로 사망을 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 차 킬링필드고요. 이 차 킬링필드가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킬링필드 하면 이 이 차 킬링필드를 말하는 겁니다. 베트남 전쟁 때 이제 미군이 이제 철수를 하게 되고 그때 정치적인 이제 혼란을 겪게 됩니다. 어, 그 당시에는 캄보디아가 친미 약간 성향이 좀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전쟁 와중에 미군이 철수하니까 좌익 무장 세력이었던 크메르 루즈라는 이 정권이 이, 어, 정권을 탈취하게 됩니다. 무장 세력이고요. 또 그리고 아무래도 좀 좌익인 공산주의, 사회주의에 좀 가까운 그런 어떤 정권입니다. 근데 그게 대표적인 인물이 폴 포트라는 아주 악랄한, 아주 악랄한 나쁜 놈인데, 이놈이, 죄송합니다. 이 사람이 <laughs> 정권을 쥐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나라를 이제 공산주의식으로 이제 이끌어가는데, 어, 이게 정책을 할 때마다 실패를 하게 되고, 가난하게 되고, 경제 정책도 다 하는 족족이 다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반대파들을 무차별적으로 그냥 막 거의 학살 수준으로 다 죽여버립니다. 심지어는 어느 정도라냐요. 외국에 유학 갔다 와면은 그 잡아가지고 죽여버립니다. 수용소를 끌고 가든지.
근데 지도 유학 갔다 왔거든요. 아주 나쁜 놈이에요. 이 사람이 어, 도시 이제 이제 그 우리가 아는 이제 그 도시에 그, 그 살고 있는 이주, 그 사람들을 강제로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시키고 또 강제 노동을 시키고 그 다음에 심각하게 이제 정책이 실패했을 때 거기에 반대하는 뭐 이런 사람들을 조짐만 보이면은 다 모조리 숙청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뭐 교수, 의사, 약사, 뭐 전문직, 유학생, 중상층, 그 다음에 심지어는 뭐 스포츠 선수들, 아니면 뭐 유명 뭐 배우들 이런 사람들까지도 음악가들도 전부 다 농민과 노동자의 어, 사회적인 장애물이다라고 하고는 수용소를 끌고 와서 어, 가둬놓거나 죽이거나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크메르 루즈가 사 년 가까이 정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에 인구의 삼분의 일을 학살을 해요. 칠백만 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지금은 이제 한 이천만 명 가까이 되는데, 어, 그렇게 되는데 거기에서 한 이백만 명 정도를 무차별적으로 어, 어, 학살을 합니다. 이게 이제 킬링필드, 영화로도 많이 어, 되어 있고요. 많이 알려져 있는 사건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정권이 어떻게 무너지냐면은 베트남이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침공을 합니다. 캄보디아에. 그러니까 침공해가지고 베트남이 침공해가지고 이 정권이 무너지게 되고 학살이 중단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아주 뼈아픈 그런 고통스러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 기도가 많이 필요하고 위로가 많이 필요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 문화유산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앙코르와트라고 그죠? 앙코르와트는 앙코르 지역에 있는 와트 사원이라는 뜻입니다. 이 앙코르와트는 전 세계적으로 제일 큰 사원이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불교가 거기에 이제 주 그 종교이다 보니까 이때는 이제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뭐 팔 세기부터 한 십삼, 십오 세기 이르기까지 그 당시에 수백 년 동안 그 사원을 만들기 위해서 삼, 삼만 명이, 삼만 명이 사십 년 동안 공사를 해가지고 어, 만들어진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거 국제적으로 아주 뭐, 어, 건축과 예술에 어, 아주 뭐 이렇게, 어, 세계적인 어떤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어떤 작품으로, 걸작으로 꼽힙니다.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전쟁이라든지 아니면 관리가 좀 부실해서, 어, 굉장히 많이, 어, 낡았고, 그 다음에 또 관리도 잘 안 되는 상태였고, 그리고 관광객들이 계속해서 오다 보니까 뭐 소문에는 뭐 좀 곧 이어서 이 지역을 좀 폐쇄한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고 있습니다. 너무 커서 하루 만에 뭐 다 돌 수도 없고 뭐 며칠이 걸려야 제대로 돌 수 있다고. 저희는 이제 저희도 그곳에 방문합니다만은 저희는 한 네 시간 정도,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한 극히 일부 지역만 이렇게 한번 정탐을 하고 이렇게 돌아올 그런 계획입니다.
이렇게 이제 캄보디아가 이런 어떤 상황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이곳에 가서 이제 학교에 가서 저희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수업에 들어갑니다. 수업 들어가 가지고 아이들 수업이 있는데 유치부 또래 수업이 있고, 그다음에 저학년, 그다음에 고학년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눠서 수업이 진행되는데, 저희는 뭐 그쪽 크메르도 잘 못하고 뭐 그러니까 어 뭐 다른 일반적인 과목은 할 수 없고 미술이라든지 아니면 음악이라든지 그다음에 레크레이션 뭐 체육, 그다음에 과학 실험 이런 수업들을 준비를 해서 저희들이 들어가서 오십 분 동안 진행하고, 저학년, 그다음에 고학년, 그다음에 유치부 이렇게 각각 각각 한 번씩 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어, 저희들이 어, 꽤 많은 시간들을 어, 수업을 진행해서 그 아이들에게 뭘 가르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부딪히면서 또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 기독교적인 어떤 정신으로 사랑을 가르치고 또 기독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그 아이들과 접촉하게 되면은 이 아이들은 이제 평생에 참 잊을 수 없는 그런 추억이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는 그 아이들이 그 학교에서 기독교적인 신앙 교육을 통해서 기독교 인재로 양성하는 것이 이제 이 학교의 설립 목적이 되고, 저희들이 방문해서 선교사님들과 선생님들을 위로해드리고 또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아이들이 이런 경험들을 좀 할 수 있도록, 다른 일반 학교에서는 할 수 없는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또 지역에서 좋은 소문도 나게 될 것이고, 또 저희들이 뭐 이렇게 선물도 좀 많이 준비를 해갑니다. 그래서 전달하면은 아이들에게 굉장히 좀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러 가는데 일 차 전도 여행이 끝나고 저희들이 이제 오전 예배를 통해서 이제 설교를 들으면서 이제 일 차 전도 여행이 딱 끝났지 않습니까? 요만큼 해가 딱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차 전도 여행을 가는데, 이 차 전도 여행을 가는데 어떻게 가냐면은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주실까요? 지도를 보여주시면은 이 지도를 보시면은 어, 안디옥이라는 교회가 여러분들 보실 때 어, 오른쪽, 오른쪽에 안디옥 교회가 있습니다. 그죠? 안디옥 교회에서 파송을 받아서 일 차 전도 여행을 갔다 오고 난 다음에 이 차 전도 여행은 원래 계획은 일 차 전도 여행 지역에 다시 돌아가서 그들을 또 격려하고 위로해주고 한 번만 딱 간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재차 방문해서 다시 교회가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예수를 믿기로 작정했던 사람들 얼마만큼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있는지 또 연약한 사람들을 돌보고 이런 사역들을 위해서 이 차 전도 여행을 계획을 했습니다.
그렇게 계획을 하고 떠났는데, 근데 성령께서 이 일을 어, 막으시고 어, 성령께서 다른 루트를 통해서 선교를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게 오늘 본문 육 절 칠 절에 나와 있는 성경 구절입니다. 육 절 칠 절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땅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럼 지도를 한 번만 더 보여주실까요? 여기 보면은 중간쯤에 보면 브루기아가 있고 그 위에 갈라디아가 있습니다. 보입니까? 그죠? 이 브루기아와 갈라디아로 이쪽 지역은 일 차 전도 여행을 갔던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곳에 가가지고, 어, 그곳을 돌아보고 그 다음 계획은 어디로 갔냐면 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이 그들의 계획이었는데, 그러나 성령께서 그들의 길을 막으시는 겁니다. 무시아에 갔을 때에 그곳에서 비두니아로 더 위쪽으로 올라가려고 계획을 했습니다. 근데 성령께서 그 길을 막으시고는 오히려 그들이 어디로 오라고 하냐면 루시아에서 드로아로 가게 됩니다. 그럼 그 드로아에서 환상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환상을 봅니까? 구 절 말씀 보시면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사도 바울의 전도팀이 여기서 이제 일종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 환상 중에 계시를 받고, 원래 계획은 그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마게도냐는 그 바다 건너편입니다. 그 바다 건너편은 지금 우리가 말하는 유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마게도냐 사람이 환상 가운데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고 이렇게 환상을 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환상에 하나님 뜻인 줄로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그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죠? 원래 일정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무모합니다. 오늘날 같은 전도 여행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 일정대로 딱딱 해야지 그나마 안전하고 계획대로 될 수 있는데, 이것을 계획을 바꾼다는 것은 굉장히 무모할 수 있고 위험을 각오하는 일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 일행이 그렇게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령께서 건너가오라고 역사하셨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건너갔으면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좀 뭐 좀 대단한 역사가 나타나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사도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일 차 전도 여행 때 어떻게 했습니까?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할 때에 평생 한 번도 일어나지 보지 못한 사람이 벌떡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마술사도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고, 역사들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고, 이런 위대한 역사들이 나타났었거든요. 자기들이 그 계획을 세워가지고 갔던 그 일 차 전도 여행은. 그럼 이제 이 차는 성령께서 그렇게 하지 말고 마게도냐를 건너와라. 예, 알겠습니다. 하고 건너왔으면은 뭐 좀 더 놀라운 대단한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게 그렇게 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오히려 우리가 성경을 보면 오히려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 그 환경은 너무 척박하고 오히려 너무너무 좀 뭐랄까 좋지 못한 그런 상황에 어, 내몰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마게도냐로 건너가가지고 첫 번째 간 지역이 빌립보라는 도시입니다. 빌립보. 빌립보에 갔는데 유대인들은요, 열 명만 모여도 회당을 딱 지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빌립보에는 회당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곳에는 유대인들이 일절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성령께서 직접 건너오라고 해가지고 건너갔으면은 뭐 사람들이 좀 구름대같이 모여가지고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뭐 뭔가 뒤집어지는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성령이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바꾸신 그 선교 일정이라고 한다면 그래 해야 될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회당이 없으니까 어디를 가냐면은 그냥 강가에 <laughs> 강가에 가, 강가에 갔는데 소문을 듣고 갔는데 거기에 사람들이 좀 모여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갔는데 거기 가보니까 여자분들이 몇몇 앉아가지고 이제 수다 떨면서 <laughs> 그곳에서 이제 뭐 빨래도 하고 또 그곳에 모여가지고 있는 것을 본 거예요. 그리고 그게 사실은 그냥 이렇게 마치 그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기도처 같은 그런 장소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그곳에서 사도 바울이 간 거예요. 회당도 없고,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곳에서 만난 사람, 첫 번째 만난 사람이 누구냐면은 어, 점치는 요종을 만납니다. 점을 치는 요종. 아주 뭐랄까요, 그 사회적으로 인식이 별로 안 좋은, 그죠? 굉장히 뭐랄까요, 좀 사람들에게 좀 어, 외면당하고 좀 계급이 낮은 듯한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는 그 점치는 여종을 만나가지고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또 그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기도 해요. 그럼 어떻게 보면 성령께서 건너와라 해가지고 건너갔는데 사역은 너무너무 초라하더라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실망하지 않았을까요? 아니, 하나님 이게 뭡니까? 우리 원래 계획은 이렇게 다 돼 있는데 하나님 그거 막으시고 환상 중에 보이셔서 와라 해가지고 내가 건너왔는데 아, 겨우 이러려고 이 건너까지 오라고 하신 겁니까? 이런 원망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조금만 더 침착하게 살펴보면서 생각을 해보면요, 바울이 회당도 없는, 그것도 겨우 여자분들만, 아낙네들만 몇 명이 모여있는 그 장소에서 그들을 만나가지고 그들에게 전도하고 또 예배를 드리고 가르쳤던 그 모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전의 사역들에 비하면 아주 초라하고 별 볼 일 없는, 그리고 너무 주목을 받지 못하는, 일 차 전도여행 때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반대하는 사람이 돌을 들고 죽일 듯이 덤벼들어가지고 이게 뭐 사회적으로 그 도시에서 이슈가 될 정도로 어쨌든 뭐 잘해도 크게 뭐 크게 터뜨리고 못해도 크게 일이 터져가지고 막 죽을 정도로 돌에 맞고 그런 위기를 겪을 정도로 어쨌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일이 크게 터졌었어요. 근데 마게도냐에서는 겨우 저 빨래하는 데 가가지고 <laughs> 여자들하고 만나가지고 막 얘기하고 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주목을 받지 못하고 무슨 큰 이슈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이 기도처에서 바울이 만났던 그 몇몇의 여자분들과 복음을 나누고 그들을 전도하고 말씀을 가르쳤던 이 일이 사실은 전 유럽의 복음화의 출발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같이 서구 유럽 사회가 훨씬 참 선진국들도 많고 잘 먹고 잘 사는, 그죠? 그리고 호황기를 누렸던 그 배경에는요, 분명히 기독교 정신과 기독교의 어떤 교회 문화 역사들이 분명히 굉장히 큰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기독교가 그렇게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근데 그런 거대한 유럽 전역에, 전역에 그 놀라운, 그죠? 문명을 이루고 역사를 이루고 교회의 시대를 이루고 했던 그 시발점이 지금 바울이 빌립보에서 겨우 몇 명의 여자분들과 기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여기서부터 이 놀라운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위대한 일이지만 그 시작은 너무나도 초라한 곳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에 이 바울이 경험한 마게도냐 환상이 분명히 성령의 위대한 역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그 갈망은 그 복음의 역사를 바꿔버리는 것이었고, 그 요구에 바울을 비롯한 이 선교팀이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형편을 내려놓고 온전히 순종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갈 때에, 그리고 상황은 열악하지만, 상황은 너무 초라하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전도했을 때 그것이 복음과 교회의 큰 역사에 위대한 획을 긋는 위대한 시발점이 되고 사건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전 세계 선교사에게 치면은 우리 교회가 그렇게 주목받을 만한 그런 큰 교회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가는데 스물세 명이 갑니다. 우리 예정교회라고 우리 노회 안에 있는 예정교회 청년들과 함께 합쳐서 스물세 명이 가는데, 이 스물세 명이 무슨 한 나라를 변화시키고 무슨 위대한 역사를 이끌어낼 수 있겠습니까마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서 그 어린아이들 앞에 참 우리가 배웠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친절하게 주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고 그들에게 참 친절을 베풀고 사랑을 전하고 또 같이 몸으로 부딪히면서 하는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그 과정을 통해서 마치 바울이 물가에서 여인들을 만났던 그 심정으로 우리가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해낼 때에 그게 캄보디아의 역사를 바꾸는 위대한 역사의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그곳에 그 어린 생민들 중에서 장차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나오지 말란 법이 어디 있습니까? 그곳에서 기독교 정신으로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찬양을 배우고 예배를 배웠던 그 아이들 중에서 한 명이 위대한 이 캄보디아 나라와 민족을 바꾸어버리는, 뒤집어 놓을 수 있는 위대한 하나님의 일꾼이 일어나게 나지 말란 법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그러나 와서 우리를 도우라라는 성령의 음성에 우리는 좀 무식하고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믿고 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수업을 준비한다고 했습니다마는 걱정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이 아이들을 어떻게 소통할 것인지, 거기 한국어를 할 줄 아는 선생님이 딱 두 분 계시다는 거예요. 수업은 네 개 팀인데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막 손짓 발짓 뭐 안 되면 뭐 영어도 해야 되고, 영어도 뭐 짧으면은 다행이면 번역기가 있다고 하는데 핸드폰에 그거 언제 들어가지고 자 지금부터 오른쪽으로 움직이세요. 그렇지, 옳지 이러면서 그러면 손을 드세요. 언제 그거 하고 앉아 있을 겁니까, 그죠? 깝깝합니다만은 그러나 <laughs> 기도로 준비했고 또 준비하면서 열정으로 준비했고 좀 완성되진 않았지만 그러나 좀 무모하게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서 그 아이들을 만나고 어쨌든 뭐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이들 좋아하는 마음으로 덤벼들면은 뭐가 되겠죠, 뭐. <laughs> 뭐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일에 전초기지 역할을 하는 우리 노진태 선교사님과 학교가 있고, 그리고 우리 교회 방문을 통해서 또 다른 교회의 방문과 또 협력을 통해서 그 땅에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선교사님이 거기에 땅에 선교사님 무슨 돈이 있어가지고 땅을 사고 학교를 짓고, 아까 제가 학교 괜찮죠, 그죠? 뭔 돈이 있어서 그렇게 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싼 땅이지 않습니까? <laughs> 완전 허벌판에, 허벌판에 그냥 막, 그냥 막 말만 잘하면 거저주는 그런 땅 같은 거기에다가 뭐 뚝딱뚝딱 해가 건물을 얄궂게 하나 지어놓고 이렇게 시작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지금은 그 프놈펜 그 시가지가 마치 신도시가 되어가지고 신도시의 가장자리에 딱 위치해 있는 그런 학교가 변화가 된 겁니다. 처음에 선교사님 그거 성경지명에 있어서 받겠습니까? 그거 성경지명에서 봤으면 부동산을 하시지. 아마 선교사님도 기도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그게 그렇게 될 줄 모르셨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바꿔놓고 만들고 이루어주고 준비를 시켜주셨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번듯한 학교를 세우고 이제는 더 비전을 세워서 중등과정과 고등과정에도 학생들을 모집하고 하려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곳에 있는 학생들이 한 백 명쯤, 백 명 약간 넘습니다. 선생님도 한 열 몇 명 되시고요. 그러니 학교를 경영하고 운영하려면요, 뭐 재정도 많이 필요하고 또 기도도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이 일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히 잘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가는 곳곳마다 표현은 다르지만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들이 올해 참 귀하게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들이 미력하지만 그래도 가서 그곳에서 선교사님의 그 사역의 한 부분을 저희들이 메꾸어 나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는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 팀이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또 우리 청년들도 있고, 그리고 놀랍게도 우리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도 있습니다. 이게. <laughs> 근데 겁이 없어요. 가요. <laughs> 우리 예정교회 청년 학생인데 가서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면 그 아이들에게도 도움이 되겠고 도전되겠지만 우리에게도 하나님께 주시는 분명한 계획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희들 내일 갔다가 토요일 오게 될 겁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안전사고 생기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 선교사님과 그 아이들에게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도록 적은 부분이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하나님의 뜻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